짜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스펀에 풍등을 날리러 왔습니다. 와! <laughs> 이미
많은 사람들이 날리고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풍등을 날리고 있고 저희도 풍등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리실게요.
네.
오케이, 따라오세요.
여기가 사진 많이 찍어준대요.
이게 보니까 지점마다 색이 달라요. 여기는 이렇게 주황색을 이제 초점으로 보시면 여기 로또 막 이건데요. 여기서 보면은 주황색은 사랑이에요.
그러네.
원래 있는 거야? 만들어진 거야? Oh shit!
원래 있어. 그렇게 다 모양이.
부적인가 봐, 부적.
그러네. 이건 뭐야?
이게 and야? 엉덩이 아니야?
이거 엉덩이인데? 이거 찌찌 아니야? 찌찌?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엉덩이 아니야?
아니야, 엉덩이야. 팬티, 팬티.
팬티 아니야, 팬티? 아, no, 아니야.
됐어.
자, 몰라. 손을 경건해야 돼서 씻어야 되나? 손을 씻으래. 괜찮다니까 안 돼, 안 돼. 이랬어.
와요. 밑에 다섯 명만 와요.
여기 사진도 엄청 많이 찍어주시고 사진 한 장은 무료로 인화해 주신대요. 이렇게 날아가는 걸로 골랐어요. 와, 대박.
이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리 뽑은 거 여기 완전 대박.
아, JJ 아저씨. <laughs> 완전 대박. 어떻게 여기서 만나냐?
아, 여기는 이건가 봐.
아, 아저씨.
네.
We talk to 카카오.
카카오톡.
아, asking. JJ.
자리 없었어요.
예약 꽉.
예약 다 찼어요.
어쩔 수 아니에요.
죄송해요.
인기가 많나 봐요.
인기 많아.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괜찮아, 우리도. 오케이, 바이바이.
네.
사드릴까요, 한번?
네.
这个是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볶음밥 추천해주세요, 사장님.
원조집은 길 건너셔서 기차역 쪽으로 3번 가시면 되고 새로 생긴 집은 이 언덕인데 두 개가 틀려요.
네. 네.
여기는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언덕 위에 집은.
어디가 맛있어요?
조미료가 맛있는 거 아니에요?
조미료 들어간 게 아무래도 맛있겠죠?
그럼 쫄로 가야겠다. 네. 아, 이름 뭐예요?
네, 이름 그냥 가시면 돼.
아, 가면 있어요?
한 집밖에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谢谢.
가서 4시 반까지 도착해야 돼요.
아, 4시 반까지요?
네. 왜냐면 문 닫아요.
아.
그러니까 들어가는 게 4시 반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가야 되겠네.
네.
그럼 지금 가자. 밥 못 먹겠다.